멸치 된장찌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냄비에다가 생수를 이렇게 딱 붓고요. 된장을 한 스푼 푸세요. 체망을 이용해도 좋고 저같이 그냥 바로 해도 괜찮아요. 손질된 멸치를 넣어요. 불을 강불로 해주세요. 요게 끓는 동안에 야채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호박을 넣을 건데요. 호박은 안에 이렇게 씨가 많아요. 그래서 그냥 생긴 대로 속을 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어섯어섯 삐딱삐딱 이렇게. 이러면 호박이 두꺼워도 굉장히 잘 물르거든요. 씨는 버릴 겁니다. 된장찌개에 대파가 많이 들어가면 달짝지근하니 맛있어요. 그럼 좀 많이 넣으세요. 매콤하게 좋다면 청양고추를 좀 넣으시면 돼요. 아이들이 먹는다면 안 넣어도 되고요. 또 고추가 들어가야 칼칼하거든요. 여름에 된장찌개는 멸치를 끓여놓으면 되게 개운하잖아요. 요때 청양고추를 넣으면 한결 더 맛있다고요. 두부는 너무 크게 썰지 말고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정사각형으로 썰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게 끓으면 두부가 커지거든요. 그래서 좀 자그마하게 썰어도 상관없어요. 그럼 야채는 다 준비되었어요. 된장이 막 끓고 있죠? 이럴 때 다시마 잎이 있으면 꼭 좀 한 입 넣으세요. 그 다음에 호박 그냥 다 넣고 끓이면 돼요. 호박, 그리고 대파, 청양고추 이렇게 해갖고 얘가 한번 또 부르르 끓어오르면요, 맨 마지막에 두부는 넣는 거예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요렇게 살짝 한 번만 끓여도요, 멸치가 정말 육수가 잘 나와요. 응? 이건 오래 끓일 필요가 없어요. 보글보글 끓고 있죠? 이때 두부 <laughs> 아는 맛? 음. 자, 두부를 넣어요. 그 다음에 다진 마늘 약간. 그러면 된장찌개는 이제 끝난 거예요. 어려울 게 하나도 없는 거죠. 이렇게 처음엔 약간 삼삼하게 먹다가 먹다 나면 또 졸아들면 졸아드는 대로 또 맛있거든요. 조금만 더 끓여줄게요. 이거는 오 분이면 끝나요. 라면 대신 요거 끓여서 꼭 따뜻한 밥하고 잡숴보세요. 여름에 칼칼하니 정말 맛있거든요. 바글바글 끓이잖니?
네.
한번 먹어볼래?
정말 맛있지?
아는 맛이라 무서워요.
아, 너도 끓일 수 있겠지?
<laughs> 네.
자, 마님들 정말 쉬워요, 끓이기가. 라면보다 쉬우니까 꼭 맛있게들 끓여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